21장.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예수가 디베랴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자기를 다시 보이되 이렇게 자기를 보였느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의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다른 제자 두 사람이 함께하더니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므로 그들이 이르되 우리도 함께 가리라 하고 나아가 곧바로 배에 올랐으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이제 아침이 되었을 때 예수가 해변에 서 있으나 제자들은 그가 예수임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아이들아, 너에게 무슨 양식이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가 이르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너희가 얻으리라 하매 그대로 던졌더니 물고기 떼로 인해 끌어당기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가 사랑하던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라 하니 시몬 베드로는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자 어부의 옷을 두르고 그는 벗고 있더라. 바다로 뛰어들었으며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를 타고 그들은 육지에서 멀지 않고 200규빗 정도 되는 곳에 있더라. 물고기가 들어있는 그물을 끌어오더라. 그때 그들이 육지에 올라오니 숯불이 있는 것을 보았으며 그 위에 물고기와 떡이 놓여 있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지금 잡은 물고기를 가져오라 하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큰 물고기가 가득 찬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그 수요가 153마리라. 그곳에 있는 것이 모두 그렇게 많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와서 식사하라 하매 제자 가운데 당신이 누구냐고 감히 묻는 자가 없었나니 이는 그가 주임을 알았음이라. 이에 예수가 와서 떡을 가져다 그들에게 주고 물고기도 그렇게 하니 이것은 예수가 죽음으로부터 살아난 후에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자기를 보인 것이라. 그들이 식사하고 나서 예수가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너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당신이 아나이다 하매 그에게 이르되 나의 어린 양을 먹이라 하고 두 번째로 다시 이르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당신이 아나이다 하매 그에게 이르되 나의 양을 먹이라 하고 세 번째로 이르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하니 자기에게 세 번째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말하는 것으로 인해 베드로가 슬퍼하며 이르되 주여, 당신은 모든 것을 알기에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당신이 아나이다 하매 예수가 그에게 이르되 나의 양을 먹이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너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너의 손을 펼 것이요 다른 사람이 너에게 띠를 띠우고 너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너를 데려가리라 하더라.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을 뜻함이라. 이 말을 하고 나서 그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더라. 그때 베드로가 몸을 돌려 예수가 사랑하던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 때 그의 품에 기대어 이르기를 주여, 당신을 파는 자가 누구니이까 하던 자라. 베드로가 그를 보며 예수께 이르되 주여, 이 사람은 무엇을 하리까 하매 예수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더라. 이에 이 말 곧 그 제자는 죽지 않으리라는 말이 형제들 가운데 널리 퍼졌으나 예수님 그가 죽지 않으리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그것이 너에게 무슨 상관이냐 했느니라. 일에 관해 증언하고 이 일을 기록한 이 사람이 그 제자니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됨을 아노라. 예수가 행한 다른 일도 많이 있나니 그것들이 모두 기록되면 온 세상이라도 기록되는 책들을 수용하지 못할 것으로 생각하노라. 아멘.